클로바? 니는 nugu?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20만 원이 달러로 얼마야?
현재 20만 원은 미국 달러로 179.7달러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현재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입니다.
만화 주제가 틀어줘.
만화 주제가를 재생합니다.
클로바? 니는 nugu?
당신의 친구랍니다.
오늘 뭐 먹고?
맛집은 남포면옥과 명동교자 본점.
클로바? 닥치라. 다시 틀어봐라.
너 사투리 알아?
사투리란 어느 한 지방에서만 쓰는 표준어가 아닌 말을 뜻합니다. 평안도.
닥치라.
이 노래 들어봤니? 몰라요.
뭘 몰라, 닥치라.
잊었어. thestory 알아?
앗, 뭐라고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더스토리가 뭐야?
더스토리는 서울특별시 종로 등이 있네요.
유튜브 thestory.
앗, 뭐라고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클로바, 너랑 안 놀아.
클로바, 빠이빠이.
다음에 또 만나요.
클로바, 카카오미니가 더 좋다.
진심이 아니라고 생각할게요.